부부 중에 이 띠가 있으면 말년에 복을 받아 호강할 팔자입니다. 부부가 나이 들어가며 돈도 자식도 건강도 함께 지켜내는 정말 복된 사람들이죠. 3위인 토끼띠가 집안에 있으면 삶이 벅찰 때도 늘 따스한 웃음이 떠나지 않아요. 사주에서 토끼는 목에 포근한 기운을 품었는데 이게 싹을 틔우고 꽃을 피워내는 생명력이거든요. 가족 간 다툼이 생겨도 중간에서 살살 달래는 재주를 타고났고 유난히 자식복이 강하게 들어오죠. 그래서 토끼띠와 함께 산다는 건 아무리 험한 세상이라도 내 편 하나는 확실하다는 든든함을 갖는 거예요. 말년엔 부부가 나란히 앉아 우리 참 잘 살아왔네 하며 여유와 호강을 만끽하게 됩니다. 2위인 돼지띠는 집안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부터 재물이 흘러들어오는 천생복덩이 팔자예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땅이 단단해지고 금이 영글면서 어느 순간 금광이 펑펑 터지듯 돈이 쏟아집니다. 돼지띠는 배우자와의 궁합에서 포용과 화합의 표본으로 불려요. 사소한 다툼에 집착하지 않고 큰 바다처럼 상대를 품기 때문에 부부 사이가 갈수록 끈끈해지죠. 그래서 배우자까지 덤으로 복을 입어 평생의 수고로움이 말년에 시원하게 보상받습니다. 1위는 귀인과 기회를 자석처럼 끌어와서 부부를 함께 떠받드는 기막힐 팔자입니다. 지금 황금 복돼지를 두 번 톡톡 눌러 당신의 말년복을 확 끌어당겨보세요. 이 띠가 품은 나무는 하늘 높이 치솟는 모습을 상징해 언제나 앞장서서 길을 뚫는 카리스마를 뿜어내죠. 새로운 기회를 코앞에서 낚아채는 감각이 예술이고 사람 복이 줄줄이 달라붙어요. 이런 힘이 말년으로 갈수록 귀인을 통해 돈이 끊임없이 굴러 들어오는 황금 순환고리를 만들어냅니다. 게다가 자식한테도 직접 길을 뚫어주는 든든한 부모상이라 자식이 성공해서 부모를 떠받들죠. 그러니 이 띠에 배우자는 가만히 앉아 있어도 재물운과 자식운이 알아서 붙어 다니게 되는 거예요. 귀인과 기회를 자석처럼 끌어와 부부 모두의 삶을 확 일으켜 세우는 이 띠는 바로 호랑이띠입니다.